봐봐. A, B, C, D, E, F 여섯 명을 일렬로 세울 때 A와 B 사이에 두 명을 세우는 경우의 수를 한번 물어봤다. 자, 그럼 내가 여기다가 A 이렇게 하나 세워볼 거야. B 이렇게 하나 세우고 가운데 두 명을 세우는 거잖아. 그럼 A하고 B 말고 요렇게 C, D, E, F 요, 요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여기 세울 수 있는 거다. 그럼 여기에 세울 수 있는 애들은 네 명, 그 다음에 여기에 세울 수 있는 애들은 세 명 해서 곱해주면 얘가 열두 명이 일단 나와. 그래서 얘네들 중에 아무나 여기다가 세웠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 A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두 명이 있고 요렇게 된 애들이 결정이 됐어. 자, 이거가 결정이 되고 나면 나중에 이제 얘네 말고도 나머지 두 명이 더 있잖아. 자, 얘네까지 해서 요렇게 한 묶음하고 얘네까지 세 덩어리를 일렬로 나열할 수 있는 경우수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. 자, 아까 이렇게 사 곱하기 삼 해준 거 있잖아. 열두 개. 또 여기다 곱해주고 요거 두 가지 세울 수 있는 경우수. 그 다음에 이 세 덩어리를 돌릴 수 있는 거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. 거기에다가 A랑 B가 자리를 에이비 혹은 비에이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야. 그래서 얘는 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. 자, 그럼 얘는 육이 십이 곱하기 십이니까 백사십사 가지가 나오겠다. 답은 오 번이야. 어렵지만 이해되겠니? 요거는 조금 차근차근 보면서 암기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, 요령을.